사진 좀 누가 찍어주세요. 금천면 백호대학이 금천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음악으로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불렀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좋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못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우! 금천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1절까지 감독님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1절까지잖아요. 자, 박수! 예, 1절까지 노래자랑 1절까지. 금천면이라고 해보면 다른 면들은 나보고 뭐라 하겠어, 그죠? 예. 자, 오늘 너무나 열심히 음향과 LED 중계를 해주신 우리 감독님들에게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예, 깔끔하게 또 잘해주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산포면 어디에 계십니까? 산포면 나오세요. 나와야 점수가 많이 나온다고 했어요. 나와주세요. 산포면 좀 이제 힘차게 갑시다. 김칠성님, 군산항아 면장님 어디 계세요? 산포 면장님. 면장님, 네, 산포로 가셨구만. 산포로.
반갑습니다.
헤이!
서명은 화이팅!
이성배님 나오세요. 이성배 다도 준비하세요. 다도. 다도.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좋다. 아유, 좋아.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좋아. 헤이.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좋아요. 헤이.
어제도 오늘도
이런 노래를 불러야 기분이 좋지.
군산항 물가에 떠나갈 그님을 기다린다.
좋아. 헤이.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내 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해만해. 사포면 화이팅!
여기 어디라고요?
사포면!
아, 또 잘하네. 너무 잘하네. 근데 사포면은 뭐 이렇게 이쁜 여자들이 많대요. 와. 아, 면장님이 예쁘니까 직원분들도 예쁘라고 알고 있어요. 김승현 면장님도 얼굴이 엄청 예쁘시잖아요. 네, 지난번에 성북동 면장님 하셨었어요. 동장님 하셨죠? 자, 이번에는 다도 면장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도 면장님. 면장님.